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단장님, 부단장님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는 동아대학교 4차 산업혁명 혁신선도대학 사업단장을 맡고 있고 현재 경영정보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박병건 교수입니다.
4차 산업혁명 혁신선도대학 부단장을 맡고 있고 그리고 또 건강과학대학 부학장을 맡고 있는 박현태라고 합니다.
먼저 4차 산업혁명 혁신선도 대학이란 게 과연 어떤 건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스마트 헬스케어 산업에 맞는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사업단을 작년에 만들어서 올해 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스마트 헬스케어 융합 전공을 올해 처음으로 만들어서 학생을 모집을 했습니다.
네. 네.
우리 사업단은 그 융합 전공을 지원해주는 그런 책임을 갖고서
4차 산업혁명 지원 사업단이 주로 하는 일이 어떤 게 있는지.
이제 앞으로의 이런 헬스케어가 이런 의료기관 중심에서 환자 중심, 개인 중심으로 온다는 겁니다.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단일 학문 기초과학도 중요하지만 이런 기초과학을 이해를 해서 다양한 어떤 사람들에게서 발생하는 데이터, 의료 보건 데이터 이런 것들을 이해하는 해석 능력이 필요하고 더불어서 이런 데이터를 해석하고 분석하는 분석 역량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우리 사업단에서는 경영정보학과, 그리고 식품영양학과, 그리고 또 의학생명공학과, 건강관리학과가 모여서 식품과학, 운동, 약리, 생리, 인체에 대한 데이터를 이해하고 이러한 데이터를 분석하는 것을 융합적으로 배우는 융합전공이라는 걸 신설했어요. 그래서 이런 미래 사회에 대비한 사람 중심의 헬스케어를 실현할 수 있는 스마트 헬스케어 인재를 양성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예, 여러분을 위한 재미난 교육, 그리고 재미난 환경, 그리고 혁신적인 이런 공간들이 제공되니까 언제든 여러분
네. 네.
예,
예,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기다리겠습니다.
동아대학교 4차 산업혁명 혁신선도 대학이 뭘까?
동아대학교 4차 산업혁명 혁신선도대학 사업단은 4차 산업혁명 시대 헬스케어 산업의 스마트화를 선도하는 대학이라는 비전을 가지고 스마트 헬스케어 분야 인재를 양성하고자 스마트 헬스케어 융합 전공을 신설하였습니다. 스마트 헬스케어 산업의 니즈를 분석하여 산업계에서 요구하는 전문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융합전공 교육과정을 설계하였습니다. 그리고 정규 교과와 비교과를 포함한 에듀맵을 기반으로 융합전공 트랙 이수구조도 설계하였습니다. 또한 전 학생 개인 맞춤형 교육 지원 시스템을 구축하였고 co-teaching 교육을 통한 입체적 융합교육, 그리고 실데이터 기반 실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교육 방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육 환경 혁신을 위해서는 헬스케어 데이터 수집, 저장, 분석을 제공하기 위한 하드웨어 플랫폼과 소프트웨어 플랫폼으로 구성된 빅데이터 센터를 구축하였습니다. 그리고 living lab, design thinking room, collaboration 카페, Q&A wall로 구성된 D스퀘어를 구축하여 학생들이 스마트 헬스케어 서비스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헬스케어 융합 전공은 어떤 전공이고 비전은 뭐 어때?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 수 있는 미래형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는 방대한 인간에서 추출되는 헬스케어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분석 역량, 그리고 사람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는 생리, 병리, 약리, 그리고 식품과학, 운동과학 등과 같은 이런 다양한 지식의 융합적인 이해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 대내외 환경 분석과 다양한 산업체의 수요조사를 통해서 도출된 수요자 데이터 기반의 스마트 헬스케어 분야의 효율적인 교육을 위해서 헬스케어 분야에 특화되어 있는 건강과학대학의 3개 학과, 식품영양학과, 의학생명공학과, 그리고 건강관리학과와 그리고 데이터를 분석하고 빅데이터를 해석할 수 있는 분야에 특화되어 있는 경영정보학과의 융합으로 저희가 스마트 헬스케어 융합 전공을 신설하였습니다. 이에 적합한 교육과정을 설계하기 위한 마이크로 모듈을 구성하였습니다. 마이크로 모듈은 데이터를 분석하고 해석하는 것에 중점을 둔 헬스케어 빅데이터 모듈, 그리고 일상생활에서의 데이터를 이해하는 리빙 데이터 모듈, 그리고 또 주로 의료에 관련된 의료보건 데이터를 관리하는 메디컬 데이터 모듈, 세 개의 마이크로 모듈로 구성이 됩니다. 이를 통해서 헬스케어의 전반적인 정보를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하는 교과목과 그리고 기초과학을 이해하는 그리고 또 데이터 분석을 이해할 수 있는 교과목을 배치해서 이 스마트 헬스케어 분야의 핵심 역량을 강화하고 또 이를 통해서 수요자 맞춤형 인재 구현으로 관련 분야로의 진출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지원 자격과 시기는 어떻게 될까?
네, 동아대학교 2, 3, 4학년 재학생 모두 지원 가능합니다만 경영정보학과, 식품영양학과, 의학생명공학과, 건강관리학과 소속 학생들을 우선적으로 선발합니다. 신청 기간은 매 학년도 1월과 7월 연 2회 가능하며 1학년 35학점 이상 수료한 학생들에 한해 신청 가능합니다. 학사 공지를 확인하여 소정의 기간 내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그런데 스마트 헬스케어 융합 전공이랑 본교 학과랑 차이점이 뭐지?
본교 학과가 한 학문에 집중해서 관련 분야로의 진출이 가능했다면 스마트 헬스케어 융합 전공의 경우에는 마이크로 모듈을 조합해서 학문 간 경계를 넘는 자유로운 융합 교육의 실현이 가능하고요. 학과와 교수 중심의 전공교육 틀을 넘어서 학생에게 교육과정의 선택권을 부여함으로써 에듀맵에 따라 이수 후 원하는 진로로 진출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그러면 졸업하고 나서 취득하는 학위는 어떻게 될까?
소속 학과의 전공을 떠나서 완전히 새롭게 전공 공부를 하기 때문에 졸업을 하게 되면 스마트 헬스케어 융합전공 이학사가 수여됩니다.
경영정보학과, 의학생명공학과 학생들이 스마트 헬스케어 융합 전공을 선택했을 경우에 졸업 인증 학점에 자유선택에 있는 교과목이 전공으로 인정이 되나요?
식품영양학과? 건강관리학과. 되나요?
융합전공을 신청하기 전에 이제 수강한 스마트 헬스케어 융합전공 교과목들은 졸업하기 전 이수 변경 신청 기간이 있습니다. 그때 전공으로 변경 신청하시면 전공 교과목으로 인정이 가능합니다. 1년에 두 번이고 1학기에는 매년 3월 중순에 시행을 하고 2학기에는 9월 중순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해되셨나요?
스마트 헬스케어 융합전공 교육과정 어떻게 되는 걸까?
데이터 기반 스마트 헬스케어 융합 전공에 적합한 교육과정을 설계하기 위해 마이크로 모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모듈은 대내외 환경 분석과 산업체 의견 수렴을 통해 진출하고자 하는 산업 분야에서 요구되는 전공 능력 기준으로 구성하였습니다. 헬스케어의 전반적인 정보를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하는 교과목과 기초 데이터 분석 교과목으로 구성된 핵심 모듈은 총 6과목으로 융합전공 필수 교과입니다. 빅데이터의 수집 및 저장, 분석에 전문화된 교과목으로 구성된 헬스케어 빅데이터 분석 모듈 12과목, 다양한 디바이스를 통해 얻어지는 리빙 데이터를 이해하고 선별할 수 있는 전문 교과로 구성된 리빙 데이터 모듈 12과목, 병의원으로부터 얻어질 수 있는 양질의 의료 데이터를 이해하고 선별할 수 있는 전문 교과로 구성된 메디컬 데이터 모듈 12과목입니다.
스마트 헬스케어 융합 전공 학생들이 실습 장비나 기자재 등을 사용할 수 있는 실습 공간은 어디에 있을까?
네, 승학 캠퍼스 한림도서관 지하 1층에 D스퀘어를 구축했습니다. D스퀘어에는 스마트 헬스케어 랩실, design thinking room, 콜라보레이션 카페, Q&A wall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들은 스마트 헬스케어 융합전공 학생들뿐만 아니라 교직원, 재학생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공간에는 인바디, 뇌파 측정기 등 다양한 헬스케어 장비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D스퀘어를 기반으로 한 빅데이터 센터가 승학 캠퍼스와 국민 캠퍼스에 각각 설립될 예정이고, 공대 1호관에는 스마트 헬스케어 융합전공 교육 콘텐츠 지원실도 운영 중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졸업하고 진로는 어떻게 될까?
우리 스마트 헬스케어 융합 전공을 졸업하게 되면 크게 두 가지 진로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스마트 헬스케어 서비스 기획 분야이고 또 하나는 헬스케어 데이터 분석 분야입니다. 스마트 헬스케어 서비스 기획 분야는 헬스케어 관련한 서비스 디자인 분야, 그리고 헬스케어 비즈니스 모델 개발 분야, 그리고 또 하나는 스마트 헬스케어 마케팅 분야 등이 있을 수 있고, 헬스케어 데이터 분석 분야에서는 의료기관이나 제약회사와 같은 곳에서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하게 되고, 또는 그 헬스케어 전문 스타트업에 진출해서 라이프로그 데이터 같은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헬스케어 예방 쪽으로 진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크게는 서비스 디자인 쪽, 또 하나 쪽은 데이터 분석 쪽, 이렇게 두 양쪽으로 진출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졸업하려면 졸업 논문이나 대체과제 같은 걸 해야 되잖아. 근데 그런 것도 원래 학과랑 같은 건가?
그치.
여러 학과가 참여한 연계 전공이나 융합 전공의 경우에 통상적으로는 주관학과에서 논문을 접수합니다. 스마트 헬스케어 융합전공 사무실은 따로 운영이 되고 있어서 융합전공 학사조교에게 접수를 하면 됩니다. 논문을 대체하고자 할 경우에는 공인된 기관의 어학시험이나 대외 공모전 수상 실적들을 선택해서 선택하면 됩니다.
스마트 헬스케어 융합 전공에 대해서 아직 궁금한 게 좀 남아있는데 상담 신청은 어디로 해야 될까?
네, 승학캠퍼스 공대 1호관 1층에 있는 스마트 헬스케어 융합전공 교육 콘텐츠 지원실에 신청을 하시면 학생과 단장님, 부단장님, 각 학과 학과장님 중 한 분과의 상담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일정을 진행합니다. 스마트 헬스케어 융합전공 교육 콘텐츠 지원실은 항상 오픈되어 있으니 언제든 환영합니다.
언제든 환영합니다.